어서 오십시오. 어서 오세요. 박완규 씨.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파워풀한 가창력의 소유자. 그 노래방에서 제가 완규 씨 노래를 잘 부르거든요. 아, 참 즐겨 부르는데 꼭 부르다가 전년이 화를 내고 마는 바로 그 주인공.
아, 예.
여러분, 박완규 씨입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합니다. 그나저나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?
예, 요즘, 어, 새 음반 만들고 있는데요.
네.
얼마 안 남았습니다. 아,
한 삼 년 반 동안 만들었나?
얼추 그 정도 됐네요. <laughs> 아, 다른 거보다, 어, 제가 십 년째 히트곡 한 곡으로 버티고 있어가지고, 이제 창피해 죽겠습니다.
<laughs> 네. 네. 걱정 마세요.
예.
십삼 년째 한 곡짜리도 있어요. <laughs> 그나저나 지금 전국 투어 콘서트를 하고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만, 예.
예. 지금 그, 가수 김경호 씨하고 함께, 예, 그, 둘이 이제 조인트 콘서트를 하고 있는데요.
긴 머리 소년들. 아,
그냥 요즘 그냥 재밌습니다. 다른 것보다 이 현장에서 이 여러분들 만나 뵙고, 또 요즘 많이 힘든 시절이잖아요.
어, 그렇죠.
그래서 여러분들 만나 뵙고 즐거움을 좀 드릴 수 있으면 하는 게 바람이었는데, 왜 그랬냐면요.
네. 네.
저도 우울해가지고 여러분들 만나 뵙고서 그냥 노래나 그냥 열심히 부르고 즐겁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어. 그 사실 오늘 통리초등학교의 박완규 씨를 모시면서 아, 어떤 분위기로 오실지 거, 어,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지금 첫 곡 부르고 짧게 인사를 하는 동안에 얼굴이 밝아졌어요.
저는 솔직히 우리 이정열 선배님이 미, 미워 죽겠습니다.
왜 미울까요?
다른 것보다 이 제가 그냥 평소에 얘기하는 대로 할게요.
네.
그냥 아니 이 인간이 어딜 갔나 뭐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오늘 와서 딱 봤는데 이 좋은 동네에 혼자 와가지고 이렇게 맑은 공기 마, 마시면서, 더군다나 우리 옆에 계신 우리 그 밴드 선배님들은 또 최고의 연주를 연주 이제 보여주시는 분들인데, 이렇게 좋은 무대를 혼자 독차지하고 여기서 재밌게 살고 있는데, 아까 뭐 명예 강원도민이요?
<laughs> 네. 그렇죠. <laughs>
위장 전입입니다, 여러분. 제가, 제가 여기 와서 살고 싶습니다. 정말 멋진 무대에 이렇게 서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얼굴이 밝아질 수밖에 없네요.
예, 아, 이럴 때는 박수를 보내드려야 되겠죠. 자, 이어지는 뜨거운 무대, 어떤 곡을 준비하셨나요?
첫 번째 곡은 제가 평소에 이제 자주 부르던 그 뱅크 선배님의 가질 수 없는 너 제 리메이크한 걸로 보내드렸고요.
네.
두 번째 노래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문제 하나밖에 없는 히트곡,
아!
십 년 된 그 오래된 히트곡 천, 천년의 사랑 준비했습니다.
아! 여러분, 박완규 씨입니다.